안녕하세요. 저는 신이찬이의 신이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시나요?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김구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구십 명을 돌파했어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시니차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아침 티비에서 하는 광복절 경축식을 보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말씀 중 이런 말씀도 있었는데요. 우리나라는 세계 수출국가 육 위, 국민소득이 삼만 불입니다 였어요. 근데 여기서 삼만 불은 삼만 달러를 뜻하는데요. 어, 삼천육백만 원, 어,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삼천육백만 원의 큰 돈입니다. 오후에는 영화 명랑도 봤는데 재미있었어요. 그럼 오늘 역사 속으로 빠져볼까요? 네, 먼저 임, 임시정부 설립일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정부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에 설립되었습니다. 상하이 임시정부는 이동녕, 신규식, 조소앙, 여, 운형 중심으로 상하이 임시정부가 수립됐죠. 그럼 이 천구백십구 년에서 십이 년 후인 천구백삼십일 년에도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이 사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에는 구월 만주로 한번 가볼까요? 일본이 만주를 손에 넣기 위해 중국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일본은 자기네가 관리하던 만주철도를 스스로 폭파해놓고는 중국이 했다고 덮어 씌워서 중국을 공격했죠. 이 전쟁을 만주사변이라고 하는데요. 만주사변에서 이긴 일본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괴뢰 만주국을 세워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만주를 통치했습니다. 만주에 있던 독립운동가들은 중국 본토로 이동할 수 없게 됐, 이동할 수밖에 없게 됐죠. 윤봉길 의사 의거 이후 일본의 감시가 워낙 심하다 보니 김구 선생님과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네, 상하이 임시정부는, 대한민국의 상하이 임시정부는 중국 이곳저곳에 돌아다녔습니다. 그럼 제가, 어, 한번 그 중국 이곳저곳에 돌아다닌 그 지역을 말씀드릴 텐데요. 아주 자주 돌아다녔다고 해요. 일본의 감시 때문에. 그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해, 항저우, 전장, 창사, 광저우, 류저우, 치장, 충칭 등을 돌아다녔는데요. 무려 여덟 곳이나 돌아다녔대요.
여기서 상해는 상하이입니다. 그리고 임시정부가 항저우에 있을 때 김구 선생님은 자싱이라는 조, 좋은 도시에 있었는데요. 네, 계셨는데 이때 처녀 뱃사공인 주아이바오라는 사람이 김구 선생님을 지켰다고 해요. 그럼 제가 이번엔 또 칠 년 후로 가볼까요? 칠 년 후 천구백삼십팔 년 오월 칠일 창사 남목청 얘기입니다. 김구 선생님은 흩어져 있는 독립운동의 힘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창사에 있는 남목청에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 도중 이윤환이 총을 쏴서 김구 선생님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몇 시간 후에 김구 선생님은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함께 회의를 하던 현익철 선생은 사망하고 말았대요. 이것도 어, 어, 김구 선생님이 총을 맞아서 돌아가실 수도 있었는데 어, 하늘이 김구 선생님을 살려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 충칭 임시정부의 마지막 정착지입니다. 한국 광복군이 청살, 네, 창설되었기도 하고요. 당시 이 차 세계 대계, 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임시정부는 광복군을 통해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우리 힘으로 조국을 되찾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김구 선생님은 독립을 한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사 년 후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서울 서대문구의 경교장에서 육군소위 안두희에게 암살당했어요. 어, 창사 남목청에서도 어, 김구 선생님이 총을 맞아서 목숨이 위험했는데 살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에도 총을 맞았는데 그때는 아쉽게도 돌아가셨습니다. 어, 김구 선생님이 어, 살아 계셨다면 어, 어쩌면은 네, 암살당하지 않았다면 아주 작은 가능성으로는 육이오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역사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시니차니 많이 구독해주시고 저희가 백 명이 되는 날까지 응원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